개초보 저그만. 나도 드론 한 마리 보내볼까봐. 사람들이 맨날 드론으로 막 돌아다니는 것 같아. 아, 진짜 이번에는 다른 플레이를 보여준다. 아, 아, 아니, 잠깐만. 너, 너 여기 가. 너 여기 가. 어딨어? 아직도 안 보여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Spawning pool 올리고 D. Overlord는 씨, 도움도 안 되고 그냥 어? 드론 이렇게 드래그 해야 되는데 자꾸 <clears throat> 방해나 하고. 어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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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tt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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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ttack. 아니, 상대 집이 안 보이는데? 일단 쫓아가 볼까? 어? 여긴가? 방금 여기 뭐 보이는 것 같은데 아닌가? 어? 어? 아니, 왜 공격 안 해? 미네랄 들고 있어서 그래? 아니, 저거 하나를 못 잡는다고? <laughs> 내가 저번에 zealot한테, zealot 세 마리한테 얘네 다 잡혀봤거든? 그러니까 총 공격으로 가는 게 나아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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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